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티와 함께하는 수학의 바이블, 오늘은 삼 단원 절대부등식의 기본다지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삼 다시 이 번입니다. 다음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증명한 것이다. 알맞은 것을 구하라. 자, 항상 그렇기는 하지만 특히 이 단원에서는요, 문제 초반에 주어지는 이 조건, 실수 에이비. 자, 에이비를 실수라고 했는지 양수라고 그랬는지 자연수라고 그랬는지 등등 어, 그 조건이 무엇인지 명확히 파악하고 진행하기를 바랍니다. 자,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증명하기 위해서 영보다 클 때, 영보다 아, 클 때, 작을 때 두 가지로 나누었죠. 즉 어떤 겁니까? 이거는요, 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보다 클 때 이고요. 얘는 절대값 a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을 때입니다. 자, 이렇게 나눈 이유는요, 두 번째 경우를 보면 영보다 작을 때, 영보다 작을 때, 이게 영보다 작다? 음수다? 얘는 당연히 무조건 양수죠. 절대값이 있으니까. 양수가 음수보다 큰 거는 지극히 당연하고요. 따라서 두 번째 경우에는 음, 직관적으로 너무나 당연합니다. 따라서 여기 금방 채울 수 있죠. 이게 양수, 어, 음수이므로, 음수이므로, 음수라고 조건이 주어졌죠. 처음부터. 따라서 이게 성립한다. 자, 나는 쉽게 채울 수 있습니다. 다시 첫 번째로 돌아가세요. 이거 일 때라고 했습니다. 즉 이게 양수일 때죠. 자, 빼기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요? 제곱해서 빼기 했죠. 자, 각각을 제곱해서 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된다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된다면 앞에 것이 뒤에 것보다 크거나 같다. 빼기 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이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제곱해서 전개했고요. 나온 결과를 보니까 결국엔 요거네요. 요거. 에이비를 절대값한 것과 그냥 에이비. 당연히 어떻습니까? 에이비를 절대값한 것과 그냥 에이비. 당연히 이 값이 크거나 같겠죠. 자, 이것이므로 따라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일과 이에서 따라서 결과적으로 크거나 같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데에서 또 한 가지 등호에 대해서 묻고 있어요. 자, 크거나 같다. 그렇다면 이 등호는 언제 과연 성립하는 거냐라고 묻고 있는 거고요. 그 등호는 어디서 등장하냐면 첫 번째 조건에서 여기에서 등호가 등장합니다. 이 등호는 왜 등장하냐면요, 여기에서 등장을 하죠. 절대값 에이비와 에이비가 같을 때, 그때 등호가 성립한다는 얘기죠. 언제 같겠습니까? 그렇죠. 이때 등호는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양수, 양수 그때 같겠죠. 따라서 크거나 같다가 들어가면 됩니다. 자, 증명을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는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쉽게 뭐 이해하거나 쉽게 하지, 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기본다지기에 나와 있는 많은 증명 문제들이 있는데 어, 좀 여러분들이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요. 연습하게 되면 여러분들 충분히 증명의 실력을 키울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양수 비디에 대하여 이것일 때 부등식 이거가 성립함을 증명하여라 했고요. 음, 주어진 조건식을 보면 정리해 볼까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보다 크다라는 식으로 변경, 변형할 수 있나요? 자, 일단 이거 하나 마련해 놓고요. 어, 산술기하 평균이 가장 먼저 우선 떠오를 텐데, 왜냐하면 주어진 조건에서도 반드시 이것부터 꼭 확인하라고 그랬죠. 양수 비디. 산술기하 평균을 뭔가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고, 그걸 한번 시도해 볼 텐데 결과가 그닥 좋지 않죠. 해본 사람은 알 겁니다. 산술기하 평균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자, 이것이 성립함을 증명하여라. 결국엔 두 개의 부등식이잖아요. 자, 첫 번째 부등식 b분의 A가 크다. b 플러스 d분의 a 플러스 c. 자, 이것을 증명하는 거죠. 증명. 자, 이것을 증명하는 일은요, 좌변에서 우변을 뺀 값이 영보다 크냐, 영보다 크다. 그것을 증명하면 되는 거죠. 자, 이것이 영보다 큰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통분합니다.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것들을 그냥 쉽게 그냥 하는 거죠. A 더하기 C가 나오고요. 자, 분모에 대해서 분자가, 자, 없어질 거 없어지고 뭐가 남나요? 에이디 남고 비씨 남나요? 마이너스고요. 어떻습니까? 영보다 크죠. 비디는 양수라고 그랬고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결과적으로 영보다 큽니다. 따라서 증명 끝나죠.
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식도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D분의 C. 자, 이것을 증명하라는 것은 결국엔 좌변에서 우변을 뺀 것이 영보다 큼을 증명하면 됩니다. 보여주면 되죠. 통분합니다. 음, A 더하기 C. 자, 분자 정리하면요. 없어지고 결국엔 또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만 남게 되어서 영보다 크다 확인할 수 있네요. 증명 끝났습니다. 자, 삼 다시 삼 번에 대해서 이와 같은 식의 전개를 통해서 어, 크다 부등식을 증명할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모범 답안에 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증명법이 한 가지 어, 제시되고 있습니다. 본 적 있나요? 자, 여기서는 무엇이라고 명칭을 해놨냐면 그림 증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림 증명. 자, 아래 그림을 한번 보게 되면 이 좌표 평면상에 있는 뭐 도형으로부터 주어진 부등식을 이 부등식 이것을 쉽게 증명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이유는요. 자, 이 직선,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B분의 A가 됩니다. 자, 이 직선의 기울기는요, D분의 C죠. 또 이 직선의 기울기는요, B 플러스 D분의 A 플러스 C가 되나요? 눈으로 확인하다시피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얘보다는 크고 이 기울기보다는 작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식이죠. 자, 각각의 값을 그래프에서의 기울기로 해석하는 겁니다. 자, 이처럼 음, 그림만 하나 주어져도 우리는 조금의 유추를 과정을 거치면 얼마든지 이와 같은 부등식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것을 책에서는 그림 증명이라고 했지만 어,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중에 말이 필요 없는 증명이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책이 있어요. 음, 이 책을 보면 수십 페이지 안에 계속해서 어, 그림과 간단한 식만 나와 있습니다. 그림과 간단한 식, 설명이 없어요.
구구절절 말로 설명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도 말이 필요 없는 증명. 그래서 이 권까지 나와 있는데요. 심지어 표지만 보더라도 그 표지 자체가 말이 없는, 말이 필요 없는 증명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 그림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우리는 이 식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홀수들의 합은 n제곱, 제곱과 같다. 홀수의 합은 제곱과 같다. 개수의 제곱이죠. 개수의 제곱. 홀수들의 개수의 제곱. 물론 일, 삼, 오 순서대로 차례대로 빠짐없이 나열되었을 때 음흠. 그림 보면 충분히 확인되나요? 빨간 바둑돌, 검은 바둑돌. 이 개수가 점점 한 개, 세 개, 다섯 개. n제곱은요? 전체 개수죠. 그림만 보고도 우리가 무언가를 증명할 수 있는 어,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어, 만들어진 책이에요. 두 번째 그림도 혹시 확인이 되나요, 이거? 자, 이 그림은 어떻습니까? 사분의 일 더하기, 여기 글자가 잘 안 보이죠? 어, 잘 안 보입니다. 작아서 워낙. 더 가까이. 네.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삼 제곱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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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점점점 한다는 얘기는 무한히 더하겠다는 얘기예요. 무한히 그렇게 계속해서 더하면 그 결과가 얼마가 되냐면, 에? 흥미롭게도 삼분의 일이 된다는 겁니다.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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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그 값이 삼분의 일과 같게 되더라. 와우. 이건 무슨 뜻일까요? 자, 그림 보고 이해할 수 있나요? 어, 이해가 되나요? 와, 훌륭합니다. 음, 뭐, 어, 어느 색깔 좋아하세요? 주황색, 흰색, 흰색이 더 눈에 확 띄나요? 흰색 삼각형에 주목해 볼까요? 이 삼각형의 넓이는요, 큰 삼각형 넓이의 사분의 일입니다. 사분의 일. 다음 삼각형은요, 사분의 일에 다시 사분의 일. 즉 사분의 일의 제곱이죠. 세 번째는요, 이건 이 삼각형의 넓이죠. 걔네들을 계속해서 한없이 더하면 그거는 전체 삼분의 일이다. 전체 삼분의 일. 전체 삼분의 일. 맞나요? 되나요? 세 개 중에 한 개, 세 개 중에 한 개, 세 개 중에 한 개, 삼분의 일. 와우.
음, 기회가 된다면 한번 책을 한번 구해서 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음, 그 책 중에 하나를 좀 더 소개를 해볼까 해요. 자, 이겁니다. 자, 이 그림으로는 과연 무엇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뭐 피타고라스 같기도 하고요. 음흠. 방금 봤던 삼 다시 삼 번에서 봤던 그 그림과 뭐 굉장히 유사하죠. 거기서는 기울기를 활용했었는데, 자, 여기서는 빗변의 길이를 가지고 있네요. 빗변의 길이, 빗변의 길이, 빗변의 길이, 빗변의 길이. 그리고 여기 파랗게 삼각형이 칠해져 있습니다. 자, 파란 삼각형을 주목해서 보면, 자, 우리는 어떤 사실을 한 가지 그걸 얻을 수 있냐면요. 음, 루트 a 플러스 x의 제곱, 아이고, 안 보이네요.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y의 제곱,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 그리고 a제곱, b제곱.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 세 변의 길이가 삼각형을 이루는데, 삼각형은요, 그 삼각형의 특징에 의해서 두 변의 길이의 합은요, 나머지 한 변의 길이보다 당연히 작아야겠죠. 자, 이와 같은 부등식이 성립합니다. 그리고 그 부등식은요, 크거나 같다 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크거나 같다. 자, 이와 같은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성립을 해요. 음, 이게 성립을 한다는 것은요, 양변을 제곱해서 정리해도 다시 성립하겠죠. 양변을 제곱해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제곱해서 정리하면 a제곱 이에이엑스 x제곱, 양변을 제곱했으니까 루트는 없어졌고요. y에 y제곱이죠. 자, 여기는요, 제곱했더니 x제곱 y제곱 나오고, 요거 제곱했더니 b제곱 나오고, 두 배 루트 이렇게 나오겠죠? x제곱 y제곱 a제곱 b제곱. 그렇죠? 자, ax, by 다 없어집니다. 됐나요? 자, 이 정리해보면요, ax 플러스 by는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x제곱. 자, 이와 같은 식이 얻어졌습니다. 어, 뭐가 이제 보이나요? 다시 제곱을 해볼까요? 다시 제곱 이로 나눠주고 다시 제곱하고, 어, 좌변과 우변을 바꾸겠습니다. 좌변과 우변의 순서를 a제곱 b제곱 작거나 같다 ax by의 제곱. 뭡니까? 그렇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입니다. 와우. 자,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쳐서 이와 같은 그림 하나를 통해서 우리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쉽게, 굉장히 쉽게 증명을 해버리게 되는 거죠. 그 시작은요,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크거나 같다 이렇게 놓은 겁니다. 세 변의 길이를. 여기서 한 가지 더 확인할 수 있는 거는요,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라고 되어 있었던가요? 등호는 어떨 때 성립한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다 기억하고 있나요? 에이와이는 비엑스일 때 성립한다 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거는 어떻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자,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삼각형이니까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커야 한다 라고 하는 거. 와우. 오! 처음부터 완전히 잘못했습니다. 와, 여러분들 알고 있었죠? 여러분들은 자, 그, 야, 쌤, 여러분들 테스트를 모두 통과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쌤이 일부러 한 가지를 음, 해놨었는데, 함정을 파놔, 마련해놨었는데 찾았나요? 으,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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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등호 방향이 완전히 반대죠? 이렇게 돼 있어야죠. 이렇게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나머지 하나보다 커야죠. 어, 시작부터가 반대로 돼 있었던 함정 어떻게 통과했나요? 자, 이게 다 뒤집혀야 됩니다. 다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이렇게 완성되었어야 되네요. 자, 등호는 언제 성립하느냐 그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등호가 언제 성립할까요? 등호. 자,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나머지 한 변의 길이와 같다? 점 C가 선분 에이비 위에 있으면, 점 C가 선분 에이비 길이 위에 있으면 그러면 등호가 성립하죠. 여기에서의 등호가 성립하죠. 자, 그러면 그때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C가 여기에 있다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질 거면서 B의 길이가 이렇게 커질 거고요. X의 길이가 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두 개 삼각형은 뭐 누가 봐도 닮았고요. 닮았다는 얘기는요, 비례식이 성립하겠죠. A 대 B는, A 대 B는 X 대 Y. Y가 성립합니다. 보이나요? 어휴. 비례식이 성립합니다. 따라서 에이와이는 비엑스라는 식을 얻죠. 이거는 언제 나온 거예요? C가 선분 위에 있을 때, 즉 등호가 성립할 때, 즉 등호는 이거일 때 성립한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완벽하게 증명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말이 필요 없는 증명. 상당히 흥미롭지 않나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다시 사 번을 하겠습니다. A가 양수, B가 양수일 때 조건 놓치지 말고요. 부등식 이것이 성립함을 증명하여라. 자, 모범답안의 풀이를 한번 좀 확인해 보아도 좋고요. 모범답안과는 조금 다른 식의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풀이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좌변의 식 에이 삼 제곱, 비 삼 제곱, A 더하기 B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수 법칙을 잘 활용을 해보면 이 분, 아니, 어, 삼분의 이의 제곱. 아이고, 아니죠. 이분의 삼. 다시 쓸게요. 자, 이것은요, A의 이분의 삼 제곱의 제곱. 가능한가요? 이분의 삼 제곱의 제곱. 여기는요, A하고 B는 각각 또 이분의 일의 제곱, B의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 자, 지수 법칙을 활용해서 어, 각각을 변형시켜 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고 났더니 무엇이 보이나요? 코시 슈바르츠 보이나요? 그렇습니다. A 이분의 삼 제곱, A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B 이분의 삼 제곱, B 이분의 일 제곱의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코시 슈바르츠죠. 그리고 얘는 정리하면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의 제곱. 같은 식 얻게 됩니다. 증명 끝났죠. 자, 모범답안 풀이도 한번 참고로 확인해 보시고요. 다른 풀이 한번 해봤습니다. 자, 칠 번 가겠습니다. 양수 에이비에 대하여 이것일 때 최소값 m을 가진다. k분의 m의 값을 구해라. 자, 이와 같은 형태의 문제, 뭐 문제로 시험 문제로 많이 출제되는 형태의 문제죠. 우선은 이 식을 정리하면 이 식을 정리하면 전개하면요. 전개하면 십이 더하기 사 에이비 차례대로 쭉 써보겠습니다. 에이비분의 구 더하기 삼을 얻게 되고요. 이 부분 이렇게 살펴보면 양수 더하기 양수, 양수 더하기 양수는 두 배의 루트 곱, 양수와 양수의 곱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는 부등식이 산술평균, 기하평균에 의해서 절대부등식으로 성립하죠. 부등식의 양변에 십이를 똑같이 더하고 삼을 더하고 가능하죠.
따라서 우변에 이와 같은 식이 완성되고요. 십오 더하기 사, 구, 삼십육이니까 십이. 그래서 이십칠. 이 값이 바로 최소값이죠. 최소값 m을 구하게 됩니다. 자, 산술평균, 기하평균에서 등호는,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사에이비와 에이분의 B, 에이비분의 구가 같을 때, 사에이비와 에이비분의 구 이것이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그리고 그 등호일 때가 바로 최소값 이십칠이죠. 따라서 최소값을 갖는다. 실수 k에 대하여 저것을 에이비는 이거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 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에이비의 값만 구해주면 되고요. 에이비의 제곱은 사분의 구. 따라서 에이비는 이분의 삼이 얻어집니다. 문제의 답 구할 수 있게 되죠. 자, 단지 최소값만, 최소값만 묻는 게 아니라 얼마일 때, 즉 등호가 성립하는 그 값까지도 활용해서 문제를 묻는 경우에 문항 출제가 자주 이루어지죠. 다시 구 번입니다. A와 B가 양수입니다. 그리고 A가 B보다 또 크다고 그랬어요. 각각 양수가 아니라 A가 B보다 크다고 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A 더하기 B가 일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그거 했고요. 주어진 식으로부터 우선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자, 게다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 우선 생각되지 않나요? 산술기하 평균. 그런데 A 더하기 B가 일이니까 일, 두 배 에이비. 따라서요, 루트 에이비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에이비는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까지 뭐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도 한 가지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벌써 알아차리는 학생도 있나요? 뭐죠? 등호. 등호는 빠지는 게 좋겠다는 거예요. 등호, 너 빠져. 왜죠? 문제 조건 때문입니다. A가 B보다 크다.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등호는 빠지죠. 왜요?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고요? 에이비가 같을 때. 에이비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그게 본래 산술기하 평균에서의 조건이었죠. 음, 같을 일이 없으니까 등호가 성립할 일도 없겠군. 그러니까 크다 크다 라고만 해도 무방합니다. 자, 여기서 이와 같은 결과를 중간에서 한번 봤으니까 니은번이 틀리다는 건 뭐 곧바로 확인이 되네요.
기역번을 한번 볼까요? 기역번. 자, 루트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제곱하는 게 좋겠죠. 제곱. 제곱을 하면요, a 나오고 b 나오고 두 배 루트 에이비 이와 같이 좌변이 얻어집니다. 얻어진 좌변에서 우변 제곱한 거, 우변 제곱한 거를 빼서 그 값이 영보다 큰지를 확인해 주면 되겠네요. 영보다 큰지. 자, 그런데 이 값은 일이죠. 일, 일 없어지네요. 따라서 두 배 에이비만 남네요. 에이비는 양수라고 했고요. 그러니까 얘가 영보다 큰 거는 확인됩니까? 영보다 크다. 뺐는데 영보다 크다. 기역번 성립합니다. 자, 니은번 했고요. 디귿번. 디귿번도 마찬가지로 제곱을 해볼까요? 양변을 제곱한다는 얘기입니다. 좌변 제곱하면 a-b가 나오고요. 우변 제곱하면 a 나오고 b 나오고 a, b 이렇게 얻어집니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빼기를 한번 해볼게요. 각각 제곱한 것을 빼기 했더니 자, 마이너스 이비에 플러스 이 루트 에이비가 나왔어요. 자, 여기에서 잠깐 멈추고 어, 어, 이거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을 거예요. 아, 여기에서 이런 방법도 있겠구나 라는 걸 찾아내는 게 무척 중요하네요. 인수분해를 하는데 이를 묶어내고 루트 b를 묶어내는 거죠. 루트 b를. 그러면 얘부터 먼저 쓸까요? a가 남고요. 여기서는요, 마이너스 루트 b가 남습니다. 와우, 이와 같은 인수분해도 가능하네요. 루트 b로 묶어내는 거죠. B가 양수이기 때문에 양수고요. A가 B보다 크기 때문에 양수입니다. 따라서 영보다 크다. 따라서 디귿번 맞죠. 리을번도 마찬가지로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좌변 제곱하면요, 이분의 a제곱 b제곱 나오죠. 우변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죠. 빼기 해보겠습니다. 자, 빼기를 했더니 자, 사분의 일로 좀 묶어내 볼까요? 이에이제곱, 이비제곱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여기서도 또 잠깐 멈칫한 사람이 꽤 있었을 겁니다. 아, 이 다음에 어떻게 하지? 이 다음에 뭘 해야지? 음, 이 다음에 뭘 하면 좋을까? 라는 생각이죠. 음, 자, 여기에서요, 요거를 조금 변형을 시켜 볼 거예요. 어떻게 변형을 시키냐면 이로 묶어내고 완전제곱식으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완전제곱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사에이비가 여기서 사에이비가 나올 거니까 그 사에이비를 이렇게 빼줘야 처음 식과 같은 식이겠네요.
이거를 정리해 봤더니 자, 이 값은 일이죠. 일. 그러니까 얘가 이여서 플러스 일 되고 따라서 어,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비. 자, 이와 같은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어떻다고요? 에이비는 사분의 일보다 작다고요. 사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비는 크다. 영보다 크다. 그래서 리을번도 옳습니다. 음, 여러분은 없는데 종은 치고 참 마음이 그렇습니다. 종소리를 들을 때마다. 자, 여기까지 구 번까지 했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사 단원 함수 기본다지기를 하겠습니다.